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오늘 코스피는 0.19% 상승, 코스닥은 2.29% 마이너스로 마감을 했습니다. 장중에는 저가가 마이너스 2.58까지 갔으니까 최근 흐름에서 2% 넘는 하락은 굉장히 좀 오랜만이죠. 거기다가 뭐 미국 선물에서 뭐 크게 뭐 밀리고 있는 상황도 아니었고요. 지금 약간 이제 약보합 수준, 다우는 이제 조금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이유는 이제 제약바이오 중심의 급락세가 좀 나타났고요. 저도 장 초반부터 얘네가 이제 크게 밀리기 시작을 해서 이유를 좀 찾아봤는데요. 일단은 첫 번째 후보는 이스라엘이 이란의 영사관을 폭격을 했죠. 그러면서 다시 한번 중동 확전 우려, 전쟁 리스크가 이제 뭐 대두되는 것인가 했는데, 뭐 글로벌 증시 전혀 뭐 문제 없고, 이 부분도 뭐 이제 시장 전체가 그렇다라고 하면 분위기가 좀 안 좋아야 되는데 특정 이제 제약바이오 섹터만 밀렸죠. 물론 2차 전지도 좀 밀리긴 했지만, 그래서 요 부분 때문에 이제 시장의 어떤 제약바이오 섹터의 대량 매도세가 나온 것은 조금 억지스럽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게 뭐 이제 새로 나온 이슈, 물론 이제 중동 확전이 된다라고 하면 그때는 문제가 되겠지만, 뭐 지금 몇 달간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실제로 확전이 되기 전까지는 시장에 유의미한 뭐 어떤 투자 심리를 자극하긴 힘든 재료가 아닌가, 저는 사실 그렇게 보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가 삼천당 제약이 아일리아 시밀러, 미국 이제 특혜 침해 피소설이 뭐 이제 찌라시가 돌면서 안 그래도 좀 고점의 주가가 좀 위치해 있었기 때문에 투매가 나왔다라는 이제 뭐 이야기가 있었는데, 만약에 삼천당 제약의 찌라시 때문에 제약바이오가 전체가 밀린 거라고 하면, 저번에 뭐 HLB가 투매 나올 때 뭐 이제 그러니까 뭐 대장주가 고점에서 투매가 나오면 전체적으로 제약바이오도 영향을 받긴 받으나, 이 정도까지 동시다발적으로 시총이 작은 애들도 아니고 이렇게 급락세를 연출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삼천당 제약 때문에 밀렸다라고 볼 수도 제가 봤을 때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삼천당 제약 때문이었으면 얘가 먼저 뭐 하락을 하면서 좀 뒤늦게 반응하는 흐름이 나와야 되는데, 장 초반부터 그냥 메이저 세력들이 작정하고 제약바이오를 밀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정도의 급락이 나왔거든요. 뭐 HLB, 삼천당제약, 알테오젠, 특히나 이제 시가총액이 좀 큰 종목 위주로 급락이 나왔기 때문에 이게 뭐 삼천당 제약 때문에 밀렸다라고 보긴 좀 힘들지 않겠나. 그래서 저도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요. 일단은 최근에 미국 증시가 힘이 좀 없는데요. 워낙 이제 지수가 부담스러운 구간이기도 하고 특히나 이제 PC가 뭐 이제 예상치 부합하는 발표를 했지만 파월 연준 의장이 어제 이제 다우가 좀 하락했던 부분도 이 부분인 것 같아요. 상승세를 유지하다가 미국도 이제 음전을 했죠. 이제 금리 인하를 서두를 필요가 없고 현재 금리 수준을 더 오래 유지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서는 6월쯤부터는 금리 인하가 시작될 거다라고 보고 있는데 불과 이제 두 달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이런 발언을 하고 있으니 이거 이러다가 금리 인하 진짜 더 늦춰지는 거 아니냐. 그래서 결국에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자꾸 이제 사라지는 부분이 금리 인상에 가장 취약하고 금리 인하에 어떻게 보면 가장 수혜주인 제약바이오 섹터가 오늘 작정하고 메이저 세력들의 몰매를 맞은 게 아닌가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금리 인하가 뭐 늦춰진다라는 것은 지금 최근에 우리 환율도 상당히 계속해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2023년 내내 요 부분을 맞고 이제 떨어졌거든요. 1350원 그리고 고가가 한 1360원 정도가 되는데 메이저 세력들이 환율의 추가 상승을 좀 염두를 한 게 아닌가. 그러니까 금리 인하가 늦춰진다라는 것은 뭐 강달러가 뭐 지속될 수 있는 부분이고 환율이 만약에 여기를 돌파해 준다라고 하면은 요렇게 이제 환율이 박스권에서 계속해서 1년 동안 놀았는데 이 환율을 만약에 level up 시켜버리면 얘가 이제 여기서 놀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금리 인상까지는 아니더라도 어찌됐건 금리 인하에 가장 좀 취약한 제약바이오 섹터가 오늘 안 그래도 그러니까 그것보다 이제 조금 더 뭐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은 사실 최근에 뭐 문제라고까지는 하긴 뭐하지만 뭔가 지금 시장을 뭐 하나를 패야 되는데 금리 인하 기대감도 사라졌고 거기다가 최근에 이제 살짝 valuation도 많이 높아져 있는 제약바이오 섹터였기 때문에 오늘 타겟이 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뭐 최근 시장은 뭐 기승전 반도체고요. 반도체 외에는 정말 뭐 볼 수 있는, 그러니까 뭐 저는 반도체가 조금 그래도 쉬어가는 구간 안에서 지수가 뭐 하방으로 크게 밀릴 것 같진 않아서 뭐 제약바이오나 뭐 2차전지 또 순환매, 로봇까지 해서 순환매가 좀 돌아주지 않겠나라고 생각했던 부분도 있는데 여전히 지금 반도체만 강하고 다른 섹터는 전부 다 이제 오늘 밀어버리는 급작스러운 급락이 좀 나온 거고요. 뭐 제약바이오만 밀린 게 아니라 2차전지 에코프로 BM이랑 에코프로도 좀 큰 하락이 있었고, 뭐 이제 코스피 쪽에서는 자동차도 하락을 했고, 로봇 섹터도 굉장히 좀 큰 조정을 좀 받으면서 진짜 반도체 외에는 거의 뭐 오른 게 없다라고 봐도 되는 현재 좀 상황인 것 같고요. 그래서 뭐 엊그제 방송에서도 지금 이제 시장은 반도체 vs 다른 섹터의 어떤 이제 시속 게임이 이제 계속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으로서는 이제 반도체가 언제 이제 쉬어갈지가 가장 좀 뭐 그 시장의 흐름을 바꾸는 데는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삼성전자도 살짝 이제 오버페이스로 들어가는 구간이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부터 거의 지금 이 뭐 대한민국 시가총액 1위 주식이 5일선을 이렇게 이제 타고 가고 있는데요. 여기서 뭐 조정 없이 계속 가기에는 사실상 뭐 좀 무리가 있을 수는 있겠죠. 그래서 얘네들도 이제 조금 쉬어가야 할 텐데 이번 주 4월 5일 날 삼성전자의 잠정 실적 발표가 있는데요. 역시나 뭐 언제나 그렇듯이 뭐 이제 제 개인적인 관점입니다. 뭐 그렇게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부분인데요. 4월 5일, 그러니까 금요일이죠. 금요일까지 반도체가 좀 오버페이스를 보여주다가 실적 발표와 함께 뭐 sell-on이 나올 가능성까지도 우리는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현재로서는 가장 이제 뭐 중요한 종목들이 삼성전자, 뭐 SK하이닉스, 코스닥 쪽에서는 한미반도체 정도라고 볼 수 있겠죠. 자, 한미반도체도 약간 이제 오버페이스 구간이죠. 얘도 어느덧 시가총액이 이제 14조에 육박을 하고 있는데요. 엊그제 방송에서도 멘트를 드렸지만 15,000원 정도에서 얘가 시작점을 그러니까 레이스를 시작했다라고 보면 ten bagger 10배 상승을 하면 이제 15만 원이잖아요. 근데 얘가 오늘 장중 이제 15만 원을 살짝 이제 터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얘가 여기서 삼성전자 실적 발표인 금요일까지 해서, 물론 이제 정확히 금요일 날까지 뭐 오른다라고 볼 수도 없는 부분이고요. 이제는 <clears throat> 이제 한미반도체나 이렇게 보면서 조금 이제 반도체도 단기적으로는 이 어떤 광기 구간이 마무리되면서 살짝 이제 쉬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혹시라도 그러니까 금요일까지 해서 만약에 한미반도체가 오버페이스로 달리는 구간이 나오지 않고 여기서 만약에 좀 이런 식으로 좀 쉬면 오히려 저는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그러면 또 쉬었다가 또 갈 수도 있는 거고, 한미반도체가 아니더라도 다른 반도체 종목들로 수급이 순환매가 이제 돌 수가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한미반도체가 여기서 광기 구간으로 들어간다.
수요일, 목요일까지 만약에 얘가 이런 식으로 오른다 그러면은 뭐 이제 실적 발표 앞두고든 목요일이 됐든 금요일이 됐든 뭐 오후장에 좀 뭐 우리가 항상 겪고 있는 그 패턴이 있잖아요. 광기 구간 안에서 장중에 흐름을 유지하다가 갑자기 뭐 한 오후장이나 뭐 장중 해가지고 투매가 나오는 형태까지도 일단은 이제 미리 우리가 인지는 하고 있어야겠다. 물론 이제 투매 형식으로 안 나오고 뭐 예쁘게 그냥 조정을 받을 수도 있는 부분인데요. 그러려면은 광기 구간이 나오지 않는 게 저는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뭐 시세를 오래 끌고 가주는 게 좋잖아요. 그러니까 한미반도체가 괜히 광기 구간 갔다가 고가권에서 뭐 투매 형식으로 떨어지는 흐름이 나오게 되면 반도체 섹터 전체의 분위기를 이제 흐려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가기보다는 뭐 눌렸다가 이렇게 가주기를 일단은 좀 바라고 있으나, 만약에 뭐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광기 구간으로 접어든다라고 하면, 여기서 이제 뭐 광기 구간이라고 하면은 이 고점에서 한 15% 이상대의 장대 양봉이 또 나오는 거라고 좀 볼 수 있겠죠. 무조건 우리가 이제 수치화할 수는 없겠지만 그런 흐름들을 일단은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반도체가 삼성전자 잠정 실적 발표 기점으로 조정 구간으로 만약에 단기적으로 좀 많이 뜨거웠기 때문에 조정 구간으로 들어간다면 그때 반도체가 꺾이는 흐름에서 어떤 섹터가 뭐 이제 많이 빠졌던 제약바이오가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요. 뭐 2차 전지가 뭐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 로봇이 좀 오를 수도 있고, 아니면 최악의 상황은 그냥 전체적으로 전부 다 빠지는 상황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번 주 금요일이 저는 뭐 단기적으로 우리 시장의 흐름을 좀 결정 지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가 될 것 같다라고 지금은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또 이제 재밌는 거는 이제 4월 5일 날 삼성전자 실적 발표도 있지만 제약바이오 쪽에서는 미국 암학회가 또 있어서 요때가 정말 <laughs> 중요할 것 같아요. 만약에 반도체가 꺾이는데도 불구하고 그 수급이 어디로도 이동을 하지 않는다. 좀 큰 폭의 조정이 있었던 제약바이오조차 반등이 나오지 않는다. 그렇다면 그때는 정말 우리 시장 할 게 없어지는, 지금까지 좀 오랫동안 어떻게 보면 이제 섹터가 움직여주는 장이었는데 지수가 꺾이면서 뭔가 좀 뭐 그렇게 되면 이제 시장의 성격이 약간 이제 테마장으로 변할 수도 있겠죠. 섹터로 수급이 돌지 않으면. 아무튼 이번 주 금요일 혹은 뭐 반도체가 조만간 좀 뭐 단기적으로 좀 꺾인다라고 하면은 그 시점이 우리 시장에서는 좀 뭐 중요한 좀 그 키포인트가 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보고 있고요.
금요일 전까지는 최대한 좀 뭐 너무 이렇게 적극적인 포지션보다는 조금 이제 보수적으로 일단 좀 관망하는 게 좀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 정도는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반도체가 뭐 광기 구간으로 들어가지 않고 그냥 천천히 조정 나와주고 좀 급락이 있었던 제약바이오나 뭐 2차전지나 로봇 쪽 섹터에서 뭐 반등 나와주고 뭐 하루 이틀 또 반등 나오다가 다시 반도체가 좀 쉬었다가 또 다시 가고 이런 식으로 가주는 게 지금으로서는 이제 베스트의 흐름인데, 삼성전자와 한미반도체가 너무 이제 오버페이스로 가는 것 같아서 이제 뭐 반도체가 좀 급하게 꺾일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일단은 우리가 인지를 좀 하고 있자라는 정도로 멘트 드리면서 오늘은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